자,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오 일 초단타 프로젝트 사십구 일차 되는 날입니다. 아, 정말 아무것도 안 되는 날이네요. 오늘 아침부터 시작을 해서 전반적으로 엄청나게 하락을 하는 장이고요. 아, 전반적으로 싹 봐도 특별하게 매매가 잘 되지 않는, 아, 휴대폰으로 엠티에스로 매매를 하고, 자, 엠티에스로 매매를 하고, 아, 오늘 다섯 종목 매매를 했는데 뇌동 매매가 저리 가라 할 정도로 또 매매를 그렇게 매매를 하고, 아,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버키스튜디오, 아, 장중에, 아, 충분히 눌림목을 주고 상승을 하고 내려오고 다시 상승하고 해서 요쯤에서 매수를 하고 다시 여기서 매도를 해서 일 점 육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그리고 나머지는 다 뇌동입니다. 나머지는 일진홀딩스 같은 종목은 아침장에, 아침장에 상당히 큰 슈팅이 있은 후에 여기쯤에서 차라리 매수를 했어야 되는데, 아, 슈팅할 때 매수를 해버렸습니다. 이렇게 또 원칙을 지키지 않는 매매를 실시를 했고요. 아, 그 다음에 또 다른 종목, 아, 케이지 스틸이라는 종목도, 아, 보시면 아시다시피 여기 고점 장 후반에 세 시 다섯, 세 시 <clears throat> 십팔 분인가, 아, 장 후반에 매수를 했다가, 아, 시간 위에서 손절을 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또 하나 씨에스 베어링인가 뭐 요 종목은 정말로 이렇게 이제 상승을 했다가 하락을 해서 요쯤에서 다시 상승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아, 진입을 했었는데 계속 하락을 해서 여기 바닥 찍고 다시 상승을 해서 여기서 그냥 손절을 쳤습니다. 그랬더니 요렇게 또 하락을 하네요. 오늘은 장이 뭘 해도 안 되는 그런 장이었습니다. 정말로 요즘 다 그러는 것 같고요. 아, 최대의 손실을 봤던 종목은 서전기전이라는 종목입니다. 서전기전이라는 종목은 충분히 슈팅을 이렇게 장대 양봉 후에 이렇게 거래량 슈팅 후에 다시 내려갔다가 어디서 내려가지 않고 다시 돌파하는 흐름이 있어서 충분히 여기를 돌파를 해서 이만큼 올라갔을 때는 매도를 하지 않았는데 충분히 여, 여기까지 만 이천이백오십 원까지 상승을 할 거라고 조금 추측을 했다가 이렇게 두드려 맞고 최저점에 매도를 했네요.
아, 정말 오늘 요, 요 전체 다 매수한 거 보면 정말 가관이 아닙니다. 그래서 또 엄팡 두드려 맞았는데, 이게 만약에 실제적인 금액을 가지고 했으면 벌써 음, 자기 자본의 오십 퍼센트 이상 아, 날라간 경우가 생겼습니다. 아, 초단타 프로젝트를 음, 기간이 딱 맞아떨어지게 아, 환상적으로 실시를 한 것 같은데, 일단은 아직까지는 매매의 확립점이 아, 종료가 되는 시점까지도 아직도 이렇게 아, 쉽게 도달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게 참으로 아쉽고요. 아, 일단 장이 너무 안 좋은 것도 이해는 가고, 아, 뇌동이 조금 줄어서 아, 계속적으로 폭망하는 그런 매매를 하지는 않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장이 안 좋은 거하고 아, 매매의 포인트를 확실히 아, 잡지 못하는 점은 아직까지도 개선을 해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유월 달도 시작을 하고 엄청나게 이렇게 계속적으로 어, 수익이 플러스가 되지 못하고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는 거 보면 아직도 아, 시드머니가 중요한 게 아니다. 아직도 실력이 아, 완벽하게 어느 정도 아, 조금 자리를 잡아야 될 위치에 와 있는데, 초단타 프로젝트가 시드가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로 어떤 위치에서 이 자체가 매매 기법이 안정적으로 변화가 돼야 되는데, 아, 남, 남은 기간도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똑같다 이거예요. 변화가 별로 없습니다. 변화가 없고 뇌동은 많이 주는데, 아, 뇌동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아, 매매의 확립점이 생기지를 않고 시드가 적어서 그런지 아, 도대체 아, 잘 되다가도 어느 때 보면 폭망을 하는 걸 보면 아, 어렵습니다. 정말로 어려워요. 주식이라는 아, 매개체가 알면 알수록 더 복잡하고 어떻게 어떤 매매가 정말로 정답일지 도대체 알 수 없는 그런 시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음, 초단타 프로젝트 사십구 일차까지 끌고 오면서 정말로 중요한 거는 아, 세력에 아, 휩쓸리는 매매에 아, 당하지 말아야 되겠다. 뭐 그런 생각은 계속적으로 하고 있고요. 아, 그런 모멘텀에서 가급적이면 매수하는 자체가 어디 고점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어디쯤에서 매수를 해야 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심도 있는 고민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무조건 어떤 신호를 가지고 매수를 하는 아, 그런 매매법이 아닌 어떤 추세선에서 상당히 접근을 할 수 있는 안정적인 위치의 박스가 필요하다. 아직도 그 박스의 위치를 잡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또 보면 여러 가지 매매 포지션을 잡고 노력을 해보려고 했는데 그런 부분이 잘 되질 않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내일하고 모레는 또, 어, 모악산 근처까지 또 출장을 가서 아, 혹시라도 매매를 못할지는 모르겠어요. 아, 오늘 저녁에 있을, 아, 새벽에 있을, 아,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건에 대해서 혹시라도, 아, 연준이 금리를 엄청나게 많이 올라, 올려버리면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어, 엊그저께 백 포인트 가까이 하락을 했는데 추가적인 대폭락이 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내일은 상당히 매수에, 아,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좀 조심스러운 매매가 필요한 시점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 매매 기준을 아직 확실히 잡지는 못하, 못하고 있다는, 아, 그런 부분이 상당히 아쉬운데, 일단은 어떤 테마의 주도 테마를 가지고 진입하는 시점을 상당히 중요시 여겨야 되고요. 요 시점을, 어, 예전에는 무작정 따라타기 돌파를 실시를 했는데, 아, 앞으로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을 하고 저-, 진입을 해야 된다는, 아, 그런 확고한 신념이 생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남은 며칠 안 남은, 어, 초단타 프로젝트를 신중히 마감을 해서 조금 안정적으로, 아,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습관을 들이기를, 아, 저도 바라고요. 여러분도 바랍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특별히, 아, 역-, 영상이나마나 녹화할 만한 것이 없어서 어, 업데이트를 여기까지만 실시를 하고요. 초단타 프로젝트 사십구 일차 오늘도 요렇게 손실을 보는 매매를 해서, 아, 조금 보여드릴 것도 없네요. 자, 그래서, 아, 만약에 조금 남은 기간 동안 조금이라도 안정적인 매매를 보여드린다면 그걸 가지고 마지막으로, 아, 자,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초단타 프로젝트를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조심 매매 하셨길 바라고요. 내일도 안정적인 매매를 하셨길 바라면서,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